네, 여러분, 저는 서문여고 황성현 영어 선생님입니다. 자, 지금 많이 덥고 또 시험 공부 준비하느라 너무 힘들죠? 그래도 시험 끝나고 나면 여름방학이 다가오니까 또 의미 있는 여름방학을 맞이하기 위해서 마지막까지 힘내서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배울 파트는 셀파 44쪽의 Review Test 1번입니다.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문장부터 어법에 맞는 표현을 고르는 문제예요. Human laughter is a loud display with much teeth baring and exhalation, hence the gasping for air. 고르는 파트, often signals mutual liking and well-being. 자, 여러분, laugh라는 동사 아시죠? 이렇게 하하하 웃는 그 동사, 이걸 명사형으로 만들면 laughter라는 명사가 됩니다. 웃음이란 뜻이죠. 그 laugh 자체도 웃음이 되는데 이제 laughter라는 건 조금 더 웃음 소리가 아니라 어떤 행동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 큰 소리로 보여주는 거랍니다. Loud display. 어떤 상태랑 같이 much teeth baring. 이걸 한 단어로 봐야 됩니다. 이빨을 드러내는 것 아시겠죠? 한 단어로 봐야 돼요. 이거를 이제 목적어가 있고 분사를 보는 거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이빨을 드러내는 것, 즉 동명사라고 봐야 돼요. 자, exhalation. 자, 숨을 내쉬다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Exhale. 숨을 내쉬다. 자, 반대말로는 숨을 들이키다. 숨을 들이쉬다. 숨을 들이쉬는 건 inhale. 숨을 뱉는 거는 exhale. 자, 이것의 명사 형태가 exhalation입니다. 숨을 뱉는 거죠. 따라서 gasp이란 단어는 숨을 헐떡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숙어로 gasp for air 하면은 숨을 헐떡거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숨을 헐떡거리는, 자, 고르는 파트가 나왔는데 뒤에 먼저 부분을 볼게요. 자, 부사인 거고요. 동사, 뭐뭐 어떠어떠한 신호를 보내다 동사. 그럼 여기는 목적어 파트. 서로란 뜻입니다. 서로, 서로의, mutual. Liking이라는 건 좋아하는 거, 호감. 그 다음에 well-being이라는 건 잘 지내는 상태, 뭐 행복한 상태. 그래서 행복이라고 의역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요게 합쳐서 뭐가 되는 거죠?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주어가 없는 부분이네요. 불완전하네요. 그럼 이건 관계대명사로 보면은 얘도 되고 얘도 되는데 차이점이 뭐냐? 자, what 같은 경우는 선행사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는 선행사가 있습니다. 선행사가 뭘까요? 선행사는 a loud display. 자, 이게 선행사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선행사가 단수이므로 이게 어디에 영향을 주는 거죠? 동사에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이렇게 s가 붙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So when several people burst out laughing at the same moment, they broadcast solidarity and togetherness. 이 burst out이라는 표현이 burst가 원래 터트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바깥으로 이렇게 뿜어내는 건데 웃을 때 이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빵 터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빨을 드러내면서 크게 웃는 거를 burst out laughing이라고 표현하는데 우리가 큰 소리를 내면서 우는 것도 있죠. 그것도 burst라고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laughing이니까 웃음을 크게 터트리는 거. 그래서 몇몇 사람들이 웃음을 크게 터트릴 때 동시에 they broadcast. 자, 이 단어가 뭘까요? 우리가 이거 방송이라는 거에 관련해서 많이 썼었죠. 원래 의미는 broad, 넓게. cast는 무슨 뜻이냐면 던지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멀리 아주 넓게 던지는 거니까 그걸 의역하면 어떤 의미가 되죠? 널리 퍼뜨리다. 그래서 방송하다 의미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널리 퍼뜨리다. 그래서 solidarity. 여러분, solid라는 단어가 뭐예요? 단단한 고체 이런 뜻이죠. 그러면 단단하게 뭉쳐있는 느낌, 그게 뭡니까? 결속력, 뭉쳐있는 느낌. 그래서 결속. 그리고 유대 이런 의미로 씁니다. 뭉쳐있는 느낌. 그 다음에 togetherness라는 거는 같이 있는 거죠. 같이 있는 거. 그래서 이것도 단결 정도로 의역을 하면 됩니다. 뭉쳐서 같이 있는 거. 동시에 웃으면 이런 느낌을 주는 거죠. 모두가 함께 한다라는 어떠한 그런 동질감. 어떠한 감정을 공유한다라는 그 동질감. 그래서 남들이 웃을 때 본인 혼자 안 웃으면 조금 그죠, 느낌이. 그래서 같이 웃고 같이 따라가는 게 어떤 결속력을 보여주거나 단결력을 보여줄 수 있겠구나. 자, 다음 파트. But since such bonding is sometimes directed against outsiders, there is also hostile element to laughter, as in ethnic jokes, which has led to the speculation. 고르는 파트. Laughter originated from scorn and derision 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한 이 bonding이라는 것도 유대입니다. 유대. 그래서 우리가 왜 그 본드라는 말 쓰잖아요. 뭐 붙이는 그 본드, 그 말이 뭐예요? 붙인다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붙이는 거. 붙어 있는 거. 그래서 이것도 뭡니까? 유대란 뜻이에요. 뭉쳐 있는 거, 같이 있는 거. 자, 여기서는 때문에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뭐뭐 때문에. 그러면 그러한 유대는 때때로 누구를 향해 있습니까? 자, direct라는 건 방향을 가리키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direction이 방향이라는 뜻인데, 그러면 어떠한 방향을 가리켜진다? 누구에 대항해서? Outsiders. 이게 외부인이죠. 즉 때때로 웃음은 외부인을 향해서, 우리가 모르는 누군가를 향해서 향하기도 한대요. 그러면 그 외부인은 기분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기분이 굉장히 안 좋겠죠. 그래서 there is also hostile. 이게 뭐냐면 적대적인이라는 뜻입니다. 적대적인. 이거의 명사 형태도 한번 알아볼까요? 자, 명사일 때는 Hostility라고 합니다. Hostility. 이게 적이란 뜻입니다. 싸우고자 하는 마음. 자, 근데 비슷한 건데 반드시 알아야 될 표현이 하나 더 있어요. 자, hospitalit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Hospitality. 요건 뭐냐면 적의의 반대말, 즉 잘 대해주는 거, 환대란 뜻이에요. 환대. 모양이 비슷하니까 구별 잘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위에 거는 hostility, 밑에 거는 hospitality. 환대. 자, 적대적인 요소가 있답니다. 웃음에게는. 마치 무엇에 있는 것처럼 ethnic jokes. 자, ethnic이라는 게 이제 민족의 혹은 인종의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민족적인 조크라는 거는 사람들과의 민족이 다르니까 이 나라 사람은 이래, 저 나라 사람은 이래 이런 조크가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영국 사람들 같은 경우도 뭐 독일 사람들은 이래, 독일 사람들은 영국 사람들은 이래, 뭐 고리타분해 이런 농담들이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그 나라 사람들한테는 재밌지만 듣는 타국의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요거는 민족의, 인종의 이런 의미로 쓰이는 단어고 비슷하지만 반드시 또 구별해야 되는 단어. 자, 이거는 민족의. 자, 이런 단어도 있습니다. 자, 이건 ethical이라고 하는 건데요. 비슷하게 생겼죠? 이건 윤리의. 모양이 비슷하지만 구별해야 됩니다. 이거는 ethnic, ethical, 윤리의. 자, which has led to the speculation. 어딘가로 이어졌다. 어디로 이어졌습니까? 어떠한 추측. 추측이라는 거는 눈에 보이는 그런 단어가 아니죠. 추상명사예요. 추상명사. 근데 여러분들 보통 있던 추상명사라는 거는 어떤 식으로 설명이 됩니까? 뭐뭐뭐뭐 한다라는 문장으로 설명이 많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추상명사 중에 자주 등장하는 게 어떤 fact, the idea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 the idea that I love you 이런 문장을 쓴다고 하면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는 그 생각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추상명사는 대부분 문장으로 설명될 때가 많아요. 그래서 뒤에는 완전한 절이 옵니다.
내가 살아가는 이유 너 하나야. 내가 숨을 쉬는 이유 너 하나야. 가슴이 터질 것처럼 불러보는 한 사람 너야. 내 마음의 세계 건 너 하나야.
근데 항상 그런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접속사가 아니라 관계대명사로 쓰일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구분하느냐? 어쨌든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오는지까지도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는 이건 관계대명사니까 뒤에는 불완전. 이거를 만약에 접속사라고 본다고 하면 뒤에는 완전. 그죠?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는 주어, laughter. 그 다음에 originate라는 건 기원한다는 뜻이에요. 뭐뭐로부터 기원하기 위해서 from이라는 전치사를 같이 씁니다. 그죠? 동사. 근데 이거는 묶어서 전치사 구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일형식 문장이 만들어진 거죠. 그러면 주어 동사가 나와 있고 관계 대명사는 which가 들어갈 자리는 없습니다. 만약 from 다음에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가 없으면 이때는 또 이게 필요할 수도 있는데 여기는 이미 경멸, 그죠? scorn, 조소, 비웃는 거 이런 게 목적어로 들어가 있어서 들어갈 틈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동격의 접속사를 골라야 됩니다. 그죠? 접속사를 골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마치 선행사처럼 보일 수 있지만 뒤에 문장이 완전하니까 which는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어쨌든 뒤에 있어요. 뒤에. 뒤에를 항상 잘 확인해야 됩니다. 뒤에 문장 구조를 보고 주어가 있는지 또는 목적어가 있는지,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일형식 문장이라 하더라도 전치사의 목적어가 혹시 빠지진 않았는지 이렇게까지 확인을 해야지 문제를 완벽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 I find this hard to believe. 나는 이것이 믿기 어렵다라고 안다. Though 그렇지만 because 왜냐하면 the very first chuckles occur between mother and child. 고르는 파트. Hostile feelings are the last things on their mind 라고 했어요. 자, 나는 뭐뭐라는 것을 알아. 목적어. Hard to believe. 그럼 이 목적어에 대한 상태를 내가 발견한 거니까 이거는 목적어를 꾸며주는 거네요. 목적격 보어가 되는 것이고. 그렇지만 그런 앞에 나온 사실을 믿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The very first. 여러분, very라는 게 매우란 뜻도 있지만 이게 바로라는 뜻도 있습니다. 바로. 바로. 어떤 걸 딱 가리킬 때 바로. 그래서 바로 너 이렇게 얘기할 때 the very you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first chuckles. chuckle이라는 건 조용히 빙글빙글 웃는 그런 어떤 빙그레 웃는 웃음, 조용히 웃는 웃음을 말하는 겁니다. 일단 smile 하고도 좀 비슷해요.
첫 번째 웃는 웃음이 일어난다. Occur. 그죠? 자, 명사고 명사고 복수형으로 표현했으니까 복수형으로 동사를 받아주는 거죠. 자, 자동사기 때문에 절대 수동으로 바꾸면 안 돼요. Be occurred 이런 표현은 없어요. 자, between 뭐뭐 사이에서, between이라는 건 뭐뭐 사이에서라고 할 때는 A and B의 구조로 나오게 돼 있어요. 이게 둘 사이의 상황을 나타낼 때 쓰는 거거든요. A and B. Among으로 넘어가면 이제 둘을 초과하는 거. 3명, 4명 이상 넘어가면은 among people이 되는 거고, between이라고 하면 얘랑 얘 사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mother and child. 엄마랑 아이 사이에서. 자, 골라야 되죠. 요거는 관계 부사, 요거는 관계 대명사, 뒤에 구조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Hostile feelings, 명사. 그죠? 적대적인 감정들, 주어. 그 다음에 비동사가 나왔죠. 그 다음에 the last things on their mind. 이렇게 묶어서 전치사 구. 자, 이건 명사로서 무슨 역할을 한다? 보어 역할을 한다. 주어, 동사, 보어까지 나와 있는 이 형식입니다. 문장이 갖춰졌죠? 그럼 뭐는 안 돼요? Which는 안 되지. 그죠? 불완전할 때 쓸 수 있는 게 which. 그죠? 그러면 where 골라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질문. 자, where를 관계부사는 무조건 여러분 그 앞에 어떤 장소가 구체적으로 명시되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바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 where라는 표현이 어떠한 상황을 나타내는 경우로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상황. 즉 구체적인 장소가 아니라도 어떤 일이 벌어지는 상황을 나타낼 때 where를 많이 나타내요. 그리고 where뿐만 아니라 when도 역시 상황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관계 부사에서. 그러면 얘네들은 굳이 정확한 어떠한 개념을 나타내는 선행사가 필요 없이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굳이 선행사라고 이제 찾으라고 하면 이 부분이 되겠죠. 엄마랑 아이 사이. 엄마랑 아이 사이라는 그러한 공간, 이거를 물리적인 공간으로 볼 수는 없잖아요. 어떠한 그런 특수적인 관계, 상황에 해당되는 거죠. 상황. 그러니까 where가 의미상으로도 맞는 거예요. 즉, 엄마와 아이라는 그러한 상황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진다? 적대적인 감정은 가장 마지막에 있을 것이다. 그들의 마음속에서. 그러면 가장 마지막에 있다는 뜻으로 이해를 해야 되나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영어에서는 the last라는 표현을 쓰면 가장 안 할이라는 의미가 같아요. 가장 안 할. 가장 마지막으로 한다는 얘기가 뭐예요? 안 할. 그래서 거의 never랑 같습니다. never. 알겠죠? never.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속에 적대적인 감정은 좋은 감정들이 이미 많은데 좋은 감정들을 다 가지고 살기도 바쁜데 마지막 감정이라는 거 안 한다는 뜻입니다. 안 한다.
그래서 엄마랑 아이 사이에서 적대적인 감정이 거의 일어날 거라고 보기가 어렵죠. 여러분들은 이제 엄마한테 짜증도 내지만 어머니는 결국에는 누구를 사랑합니까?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해서 또 노력하는 모습으로 보답을 해야죠. 성적이 잘 나오고 못 나온다 그거보다도 제가 생각하는 의미는 내가 이만큼 열심히 노력했다 이런 거를 보여줄 수 있는 거, 그게 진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소한의 노력인 것 같아요. 여러분 끝까지 힘내세요. 그러니까. 자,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So this holds true equally for apes. Their first laughter occurs when one of the mother's huge fingers pokes and strokes the bellies of her tiny infant. 자, 이것은 hold true 한다. hold true라는 거는 true가 진짜란 뜻이잖아요. 진실의. 그러니까 유효하다. 알겠죠? 유효하다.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hold는 뭔가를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인 상태를 잡고 있다. 즉 진짜다 이런 얘기예요. 진짜다, 유효하다. 자, 이것은 어디에 유효하느냐? 동일하게 누구한테도 apes라는 게 뭐죠? 유인원들을 apes라고 합니다. 유인원들이 어떤 동물들이 있을까요? 뭐 침팬지도 있고요, 고릴라도 있고요, 뭐 오랑우탄도 있고 이렇게 유인원들이 있죠. 자, 인간과 닮은 이런 동물들한테도 그런 웃음이라는 것이 똑같이 유효하게 존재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들의 첫 번째 웃음은 일어납니다. 여기는 단수네요. 아까 우리가 봤었던 chuckles에서는 복수였지만 여기는 단수. 그래서 s가 있어야겠죠. When 뭐 할 때? One of the mother's huge fingers strokes and pokes and strokes. 자, one, one으로 시작하는 거, 그럼 when절의 주어는 얘네요. 주어. 그러면은 주어가 단수죠. 당연히 동사는 어떻게 받아줬습니까? 단수 S, 단수 S. 자, 엄마의 큰 손가락 중에 하나가 poke라는 거는 쿡, 쿡 찌르는 거를 poke라고 해요. 알겠죠? 그래서 쿡 찌르는 거, 찌르다. 그 다음에 stroke는 다듬다, 쓰다듬다라는 뜻이에요. 쓰다듬다. Belly라는 건 뭐예요? 배를 belly라고 합니다. 여러분 배꼽이 뭐예요, 영어로? Belly button. 배꼽에 있는 단추, 그죠? 배꼽. 그래서 배 부분이 belly예요. Of her tiny, 작은, infant는 젖먹이, 젖먹이. 그러니까 그 이제 애기 고릴라나 침팬지를 이제 엄마도 장난치면서 이렇게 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 침팬지가 웃을까요? 안 웃을까요? 고릴라가 웃을까요? 안 웃을까요? 고릴라 웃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뭐 웃죠, 진짜로. 그러니까 이런 동물들한테도 웃음의 감정이 존재하는 거고 사람한테도 웃음의 감정이 존재하는 거예요. 자, 강의 마치기 전에 여러분 힘들죠, 진짜. 아, 여러분들 행복해서 웃습니까? 아니면 웃으면 행복해집니까? 후자가 전 더 맞다고 봐요. 웃으면 좀 행복해집니다. 안 웃기더라도 우리 한번 소리 내어서 한번 웃어봐요. 마지막으로 하하하하 하면서. 그죠? 제가 웃기게 생겼잖아요. 저를 보고라도 많이 웃으세요, 여러분. 힘내시고. 자, 여름방학 오기 전까지 여러분들 파이팅! 아시겠죠?